자, 그러면 이제 중복조합에 대해서 개념 정리를 좀 하는데 이미 예제와 함께 워낙에 많은 내용을 이제 얘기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그 얘기들을 바탕에 깔고, 예제와 함께 얘기했던 그 내용들을 바탕에 깔고 개념 정리하는 겁니다. 첫째 줄부터 읽어볼게요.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알개를 택하는 조합, 그러니까 중복조합에 대한 소개예요. 서로 다른 n개에서 중복 허용해서 알개를 택하는 조합, 그건 그냥 조합이 아니라 이제 중복 조합이 되겠죠. 중복 허용하니까. 근데 그 경우의 수를 어찌 구하냐가 중요한 거예요. 결국 중복조합의 수는 어찌 구하면 되느냐가 포인트예요. 지금 경우의 수 파트니까. 그래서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알개를 택하는 방법의 수, 그 중복조합의 수는 기호로 이렇게 표시한다는 거고요. H란 문자를 이용해서 서로 다른 n개의 선택지 중 중복 허용해서 알개를 택하는 방법의 수라는 의미를 가진 표현이고요. 그거 이제 경우의 수 어찌 구할 거냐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앞뒤로 더하고 빼기를 합니다. 그리고 뒤에 숫자 그대로 끌고 와요. 그 다음에 H를 C로 바꿔치기 합니다. 그래서 조합의 수를 구하면 돼요. 이렇게 구하면 된다는 거고, 어? 이걸 왜 이렇게 구하면 되나요? 왜 여기 지금 등호로 연결될 수 있는 거죠? 이게 지금 이라고 한다면 예제와 함께 또 생각을 해보면 돼요. 우리가 지금 예제에서는 서로 다른 세 개의 선택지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몇 개를 고르는 거잖아요. 이 서로 다른 선택지가 세 개니까 그 세 개 중에 그 세 개를 구분을 지으려니까 칸막이용 동그라미가 두 개 필요했던 거예요. 세 개면 그 사이에 구분을 하기 위해 두 개가 필요합니다. 칸막이용 동그라미가. 그럼 만약에 서로 다른 n개의 선택지 중에서 고르는 거면 어떻게 하게요? 서로 다른 n개의 선택지 중에서 고르는 거면 엔 마이너스 일 개의 칸막이가 필요할 거예요. 엔 마이너스 일 개의. 오케이. 그리고 중복 허용해서 고르는데 네 개를 택하는 거니까 지금 네 칸을 비워놓은 거잖아요. 그럼 여기를 지금 알개를 택한다고 쳐봐요. 그럼 이제 요 동그라미도 알개를 마련해 놔야 돼요. 알개. 그래서 아니 꽉 찬 동그라미와 텅 빈 동그라미가 지금 개수가 각자 엔 마이너스 일 개와 알개로 바뀔 겁니다. 요렇게 상황을 바꾸면. 그러니까 이걸 조합을 이용해서 생각하자면 지금 총 자리는 엔 마이너스 일 더하기 알인 거예요. n 플러스 알 마이너스 일 개의 자리가 지금 깔려 있고 그 중에서 그 중에서 텅 비워둘 동그라미 알개가 필요해. 알개의 동그라미를 텅 비워야 되니까 그 텅 비울 자리 알개를 고르는 거랑 똑같아요. 총 자리수는 이만큼인데 그 중에 텅 비울 자리 알개를 골라보자. 그러니까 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거는 계산이 요렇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펴봤던 예제에서 요 개수를 좀 조정을 하면 요렇게 경우의 수 구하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요 상황 자체가 지금 뭘 구하는 겁니까? 요 경우의 수 자체가 N, H, R이잖아요. 서로 다른 n개의 선택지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알개를 택하는 방법의 수가 엔에이치알이잖아요. 그걸 이렇게 구하면 된다고요. 그러니까 등호로 연결 지을 수 있다는 거죠. 그게 여기 있는 겁니다. 여기. 오케이. 자, 예제와 함께 요거 잘 이해해 주세요. 한번 이해하고 나면 이제 기계적으로 가는 거예요. 서로 다른 여섯 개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이제 뭐 네 개 고르고 싶다. 그 방법의 수가 구하고 싶다. 기계적으로 가는 겁니다. 더해서 빼기를 합니다. C 사를 그대로 끌고 가요. 계산하면 돼요. 자, 한번 이해하고 이제 기계적으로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중복조합과 조합의 차이인데 이건 뭐 참고삼아 한번 들어두셔도 뭐 나쁠 건 없으니까. 이 C라는 기호, combination 기호는 앞뒤로 숫자를 봤을 때 뒤에 숫자가 앞에 숫자를 초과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육 씨 사 이런 건 있어도 사 씨 육 이런 건 없죠. 서로 다른 네 개 중에 여섯 개를 어찌 고릅니까? 중복도 허용하지 않는데. 중복을 근데 허용한다 치면 서로 다른 네 개 중에 여섯 개를 고르는 게 가능해져요. 선택지 네 개뿐이지만 똑같은 거 계속 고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중복조합에 대해서는 그 기호로 자, 이렇게 표시를 할 때 경우의 수를 뒤에 있는 숫자가 앞에 숫자를 초과하는 수도 있습니다. 그거 참고삼아 들어두시면 돼요. 그냥 조합에선 있을 수 없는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죠. 자, 요거 참고삼아 얘기하면서 요 예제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보통 중복조합의 수를 구할 때는 많은 책들에서 또 많은 분들이 이 중복조합의 수를 구하는 과정을 설명할 때 요런 스토리 라인을 가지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의 수로 중복조합의 수를 구하면 돼라고 많이들 설명하니까 요 과정을 잘 이해해 주세요. 아시겠죠? 요 과정. 지난 예제와 함께 잘 이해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 기호와 함께 다이렉트로 계산하는 것도 잘 한번 그 눈여겨봐 주시고, 그럼 지금까지 했던 얘기 개념 정리 여기서 끝내지 말고요. 지금까지 했던 얘기 요 예제와 함께 재탕 한번 더 하면 좋겠거든요.